Walcom 카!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력 2026년형 ROKS 섀도 어썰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이름 그대로 그림자처럼 은밀하게 접근하고 전광석화처럼 공격하는 신개념 스텔스 전투함입니다. ROKS 섀도 어썰트는 대한민국이 자주 설계하고 제작한 고급형 다목적 공격함으로 해상과 공중의 모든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기존의 2024년 프로토타입에서 한 단계 더 발전된 버전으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스텔스 외피를 채택했습니다. 선체는 탄소 복합 소재와 신형 경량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속도와 내구성 모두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속도는 38노트로 전 세계 동급 함정 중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섀도 어썰트의 추진 시스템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터빈 엔진과 저소음 워터제트를 결합해 은밀한 작전 시 탐지 확률을 최소화했습니다. 이 함선의 가장 큰 특징은 그림자 모드라고 불리는 자동 스텔스 작동 시스템입니다. 이 모드가 활성화되면 함선의 열 신호, 레이더 반사파, 전파 방출이 거의 0에 가깝게 줄어듭니다. 따라서 적 레이더망을 통과할 때 완벽한 침투 작전이 가능합니다. 무장 구성은 공격적이면서도 정밀합니다. 함정에는 신형 함대지 미사일 8기, 근접 방어용 KWS, 초음속 대함 미사일, 그리고 자율형 드론 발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드론 시스템은 스톰아이, 스토엄아이로 불리며 적의 전자신호를 감시하고 즉각적인 데이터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섀도 어썰트는 단순한 전투함이 아닌 전장 지휘 플랫폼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전술 제어 시스템은 전투 중 모든 함포, 미사일, 드론을 자동으로 동기화해 효율적인 공격을 구현합니다. 이 인공지능 시스템의 이름은 하데스 코어, Hades Core, 이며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여 선제 대응합니다. 함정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에는 홀로그램식 제어판이 설치되어 있으며 모든 조작이 음성 명령으로 가능합니다. 승조원 수는 단 45명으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함선의 브리지는 미래지향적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360도 투명 디스플레이를 통해 모든 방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해무나 폭우 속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ROKS 섀도 어설트의 레이더 시스템은 블루 시그널 MK-4로 1000km 반경 내의 위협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적의 잠수함이나 미사일이 접근할 경우 즉시 대응 태세로 전환됩니다. 또한 해상 전자전 대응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적의 jamming 공격을 자동으로 무력화합니다. 선체 하부에는 자율형 소나 시스템이 탑재되어 수중 탐지 능력도 매우 우수합니다. 이 함선은 한국 해군의 신형 항공모함과 연동하여 함대 중심 타격 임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2026년형 모델에는 새로운 함대 통신 체계인 네이비 네트 3.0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통신망은 우주위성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전 세계 어디서든 실시간 명령 수신이 가능합니다. 전투 상황에서는 함선 간 데이터가 즉시 공유되어 협동 타격이 실현됩니다. 섀도 어썰트는 미래 해전의 전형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함선을 통해 자국의 기술력과 전략적 자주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북아 해역에서의 방어 능력 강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섀도 어썰트의 외형은 각진 선체와 낮은 마스트 구조로 설계되어 스텔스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함선의 측면은 수면 반사를 줄이는 비대칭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야간 작전이나 안개 낀 날씨에서도 완벽한 은폐가 가능합니다. 함정의 갑판에는 소형 스텔스 헬기 2대를 수용할 수 있는 격납고가 있습니다. 이 헬기들은 정찰, 대잠 작전, 긴급 구조 임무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됩니다. 또한 선미에는 미니 잠수정 발사 시스템이 장착되어 특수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섀도 어썰트는 단순한 전투기계가 아니라 인간과 인공지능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전쟁 플랫폼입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기술과 미래 전략이 녹아 있습니다. 전투력이 강력할 뿐만 아니라 방어 시스템 또한 철저히 설계되었습니다. 함선의 내부는 3중 격실 구조로 되어 있어 피격 시에도 안정적인 부력을 유지합니다. 또한 자동 소화 및 생명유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승조원의 생존율이 높습니다. 이 모든 기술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방위산업 혁신의 결과물입니다. 섀도 어썰트는 단지 함선이 아니라 국가의 자부심을 상징합니다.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중심으로 새로운 작전 교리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힘으로 바다를 지배하는 전략입니다. 이제 세계는 ROKS 섀도 어솔트라는 이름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름은 곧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그리고 바다의 그림자 속에서 움직이는 새로운 전설입니다. Walcom 카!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해군 전력, 그리고 미래형 전투함에 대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